안녕하세요, 비제이 루나사입니다. 음, 이번에는 카타리나로, 아, 카르마는 또 오랜만이네요.
흥미롭군.
카르마 상대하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카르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카르마 서폿으로 굉장히 핫한 친구죠. 핫한 친구인데 미드 카르마도 좀 supporting 쪽으로 가면은 되게 까다롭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힐도 되고 뭐 이것저것 되는 애라. 오, yes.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 속.
큰일 날 뻔했네요. 십오. 십오고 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얼간이나 망설임.
암흑의 인장이 거의 어, 도란의 반지 느낌이랄까? 근데 도란 반지는 피도 올려주고 해서 인장 마나도 올려주는구나. 마나는 카타리나한테 쓸모가 없긴 한데
능력이 되니까
제외하고더라도 인장 정도면은 괜찮은 템이다. 이렇게 피했고요.
돌이킬 수 없어.
아, 이거 씨, <laughs> 미니언이 왜 저기까지 갔어?
사 엘사 피리비.
터졌다. 아, 이런.
정확히
미니언 한, 한 마리 때문에 좀 꼬였네요. 저도 포션 하나 따라 먹어주겠습니다. 따라서 먹어주고.
천천히
블루 카정당했나? 삘이 그래, 그런 것 같죠?
퍼스트
오, 나이스! 람머스가 이거를, 솔킬을?
목표는 벌써 흔들리지 말아요.
오케이, 좀 많이 때렸고요. 피 많이 빠졌죠? 반피 정도 빠졌고. 포션 하나 더 먹을 거예요. 오케이. 포션 한 개 앞서갑니다.
사 엘사 피리비
아! 아! 저 한 대만 맞아야 돼. 먹으면서 버팁시다. 먹으면서 버티는 식으로 합시다.
마음에 들어.
그 미니언이 너무 많거든요? 저 그냥 딜겠다가 미니언한테 얻어 맞아요, 그냥. 어. 그러면 안 되고.
흥미롭군.
안전, 안전. 제가 포션이 한 개 더 있다는 거를 최대한 살려가지고 해보도록 하죠.
공정한 플레이?
케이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케이님 반갑습니다.
라피안 온비.
어우, yes. 질키, 질 빠졌죠? 와, 저것도 까다로운데?
넉서스를 위해
만트라 빠져가지고 좀 딜각이다 싶었는데 아닌가봐. 천둥을 계속 터트려야 되는데 계속 못 터트리고 있네요, 제가. 생각을 바꿔서 Q짤 쪽으로 그냥 생각을 바꾸겠습니다. 응. 짤로 하는 식으로.
가엔나 키리비.
안트라 피해주시고, 마나 없죠? 마나 백십일밖에 안 남았어요.
벌써 정했어. 흔들리지 말아요.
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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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아!
알겠나?
저거 카드님. 저거 카드님, 저거 카드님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실 잘,
어서 덤벼.
잘 몰라요. 카드님. <laughs> 늘보둥님이세요? 아, 늘보둥만 알아.
정확히
기억하세요. 알겠습니다. 기억하겠습니다. <laughs> 늘보둥, 내가 좀 더, 어, 반갑게 인사를 했어야 되는데, 늘보둥님. 죄송합니다. 아재가 돼서 기억력이.
돌이킬 수 없어.
늘보둥님 반가 반가. 음. 일단은, 어, 왜 이걸 갔냐. 심연의 홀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악마의 마법사부터 갔어요. 좀 더 세게 때려보자 라는 생각으로. 어. 바, 보통 본라인이 좀 힘들고, 키리도 어디서 났지?
기대되는
보에서 한 킬 났었구나. 제가 아는 한 카르마는 아마 성배 쪽으로 가시지 않을까.
적을 처치.
나이스 킬. 구요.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warding 되고. 성배를 안 갔네요. 성배 가기 전에 고서부터 가시겠다.
돌이킬 수 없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한 타임이 빨랐다.
공정한 플레이?
조금 더 늦게 썼으면은 그냥 체력으로 탁 찍히는 건데. 씨에스 그래도 좀 더 압박감 느끼게 하고 있고요.
싸울 준비 됐나? 흔들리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흡수 못했어요. top은 또 솔킬.
싸, 엘라, 싸.
싸엔을 쌀티.
설마 지루한 건가? 마세요.
살까? 살았다.
목표는 벌써 정해.
순보 빠, 쓸게요. 아래쪽 계속 보고 있다가 혹시 무슨 일 생길까 염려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별일 안 생겼고. 미니언, 아, 하나도 못 해올 것 같은데. 씨에스는 조금씩 벌어지고 있다는 게 굉장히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입니다. 또 벌어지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계속 벌어, 벌어지고, 보-, 갱 성공적이었고, 여기
언제나 거야. 라스리안 온디.
잭스 조심하고요. 저기 만트라 차는 저건가? 카르마를 잘 몰라가지고
정확히 짚어줘.
뭐 어떻게 되겠지. 와, top은 이 킬 따였는데도 씨에스가 안 불리하네요. 신기하다, 저런 거 보면.
마음에 들어.
계속 그냥 야비하게 하겠습니다. 순보 던져놓고, 어, 순보랜다 칼 던져놓고. 어.
능력이 되니까.
쉔도 있어가지고
가엔나 비리디. 평화가 함께하시길.
계속 칼질만 할게요. 만트라 한번 빠졌기 때문에 한번 딜교를 한번 걸어봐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안 맞았으면 말이죠.
흔들리지 말아요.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음, 씨에스 앞서가는 걸로 만족합시다. 욕심 낼 필요 없어. 어.
평화가 함께.
천천히 천천히 하면 됩니다. 천천히.
비리디.
칠백육십. 상대 점화네요, 점화 또. 피가 차는구나, 저게.
공정한 플레이?
생각보다 까다롭구만.
이게 체력 회복이 아니다, 만화 회복이네. 레벨업 할 때마다.
돌이킬 수 없어.
팔백이고 팔백이고 상대도 팔백이고요. 딜기가 음.
집중하세요. 친구는 가까이.
아하, 이건 아프다. 어우.
평화가 함께하시길.
<clears throat> 큰 실수를 해가지고 크게 위험할 뻔했지만
목표는 벌써 정해.
어차피 집에 가준 줄 알았네. 안 가줬죠. 잠깐만. 한 웨이브만 더 밀자. 한 웨이브만. 아이, 이런. 이러면 집에 갔어야 되는데. 갑니다. 럼블 궁도 있거든요. 과연? 나이스! 그냥 태워버렸습니다. 좋아요. 백삼십 원. 기다렸다가 신발 사고 가겠습니다. 신발 사고 가도록 할게요. 이게 가고. 심연의 호를 사고 싶었지만 인생은 수리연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우사니 카라고님 오랜만에 봬요. 카라고님 안녕하십니까. 다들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마음에 들어.
반가 반가. 카르마의 점화를 뺐기 때문에 좀 할만할 겁니다. 어, 무슨 힘든 거 치고는 씨에스 굉장히 잘 드시고 계시죠?
라스리안 온리.
집에 안 갔네요? 집에 안 갔다고? 알바 빼고 집에 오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늘 뭐 힘들고 그런 일 있으신 건 아니죠? 음.
사 엘라 사 티리비.
카르마가 이게 생각보다 상대하기가 까다롭네. 다른 캐릭보다. 쉴드도 있고 스턴도 있고 딜도 좀 세고. 집에 안 간 카르마거든요. 근데 씨에스를 앞서고 있으니까 그걸로 버팁시다.
처치했습니다.
어.
마음에 들어.
감기, 아, 감기 조심하셔야죠. <coughs> 카타리 재밌습니다.
가 함께하시. 목표는
오케이, 좀 이득 많이 봤습니다. 싸우면은 유리하네, 내가.
라스리안 온디.
빠지고. 어우. 아파. 아팠어. 집에 갔을 것 같고, 저건 살겠죠?
공정한 플레이?
집에 갔겠죠, 진짜? 아직 안 갔어? 그러면 계속 씨에스 못 먹게 괴롭혀주면 됩니다. 어. 보였습니다.
얼간이나 망치는 거야.
스래시님이 갱을 잘 와주셨네요. 압박을 주면 돼요. 즉발 씨씨는 있는 게 아니라, 어, 즉발 씨씨가 있는 캐릭이 아니라, 압박을 주면은 되게 부담을 느끼거든요.
왜냐고?
요렇게 계속. 인생 수리아님 다시 반가워요. 집에 갔죠? 이득 많이 받고, 음. 씨에스 차이가 좀 나죠? 삼십 개. 가야, 야, 다 보내줘, 보내줘. 어우, 안 보내줄 줄 알고 노심초사했는데 보내줬네요.
집중하세요.
포션 두 개, 포션 두 개를 빼는 게 목표고, 이번에는, 아, 점화 왔겠다. 고스트 왔으니까 상대 점화 왔을 거거든요. 딜교하면 내가 이길 수 있을까?
돌이킬 수 없어.
딜교를 한번, 심연의 홀이 나왔으면은 부담 없이 한번 해볼, 해볼 텐데, 좀 부담되긴 하네요. 어. 좀 상황이 부담되긴 하는데.
자유롭군.
오, 잘 깔렸다. 레드 카펫. 그래서 지금 고스트 쓰고 달리겠습니다.
싸울 준비 됐나?
다 떴다. 큰일 났다.
집중하세요.
잡고.
사 엘에스아르
오, 잠깐만요. 오, 큰일 날 뻔했는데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나이스. 오, 단 사난가? 두 명 죽는가? 두 명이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두 명이 죽어버렸어. 아, 저는 방학이 없죠. 저는.
싸울 준비 됐나?
저는 아직 방학은, 아직 방학 기간은 아니에요. 방학은 십이월 이십일 이후로 방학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oughs>
목표는 벌써
근데 거의 뭐 백수라. <coughs> 생각보다 인터뷰가 힘들긴 하더라고요. 인터뷰가. 어, 인터뷰 한번 봤었는데 인터뷰가 생각보다 힘들더라고. 그 다음 템을 음, 마방한 애들 없고 무난무난하니까 조냐도 괜찮지만 음, 오랜만에 벨트 한번 가볼게요. 오랜만에 벨트 요새 잘 안 갔는데 오랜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공어 같은 거 가거든요. 공어 가거나 아니면 조냐 가거나 근데
학살 중입니다.
넉서스를 위해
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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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네, 오랜만에 한 벨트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벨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템이 그렇게 뭐 주-,
어서 덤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중요하냐? 그건 또 아니라서. 포션 안 먹어도 됐지만 좀 먹어주고, 이거는 라인이 전체적으로 터지고 어 굉장히 좀 저희가 유리하게 시작하고 있네요.
파괴했습니다.
블루 먹어서 좀 더 세졌거든요. 근데 만트라 안 썼고 아직.
얼간이나 흔들가엠나 키리비.
오, 이거는 정글러가 있나? 뭐 저렇게까지 열정적으로 어, 딜교를 하시려고 하지 왜?
친구는 가까이
원래 이렇게 박으면 안 되거든요. 언덕 쪽 올라가가지고 박아야 되는데.
평화가 함께하시기.
오, 막았어.
흔들리지 공정한 플레이. 사 엘사 키리비. 집중하시.
나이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정확히
상대 오, 좀, 좀 상대가 너무 방심했죠, 이거는. 어. 상대가 너무 방심했다. 어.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게 무난무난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끌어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람머스가 너무 탱키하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통통통. 어, 잠깐만, 이거는, 요거는 조금,
가엔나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티티티 티티티 티티티티티티티 야스오는 오지 않아. 벨트 가도록 하고요. 벨트 가고 리치베인 느낌으로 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쓰면 되겠네요. 이거는 리치베인 느낌으로 쓰고 벨트 간 다음에 조냐 쪽 갈게요. 조냐. 조냐 가면 될 것 같아. 조냐 이제. 지금 내가 아 잠깐만 조냐? 아 공어 갈걸. 조냐 갑시다. 지금 저만 안 죽으면은 한번 땡겨져서 죽지만 않으면은 유리한 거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무리할 필요 없이 음, 조냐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상하게 미드는 씨에스를 많이 못 먹겠다.
돌이킬 수 없어.
분당 씨에스를 못 챙기겠어요. <laughs> 생각보다 힘든가 봐, 분당 씨에스가. 뻥 씨에스라도 챙겨야겠다. 이거는 칼날부리 같은 걸로 뻥 씨에스라도 챙길게요.
정확히 짚어줘.
이게 좀 거품인데. 아, 이제 거품이 아니지? 이젠 거품이 아니지. 좀, 돈 좀 줍니다. 십 원씩 주니까. 거품이 아니죠. 이렇게 채워가지고 <coughs> 최대한 분당 씨에스 챙길 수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망설이는 거야.
오, 여기 두 명이서 그냥 쓰레쉬도 있을 거거든요. 이거한테 박아주시고 여기 이렇게 여기로 팍 터트려가지고 레드 쪽 확인해보고 해주시면 됩니다.
흥미롭군.
씨에스 하나하나 챙겨주시면 돼요. 뭔가 이게 상황이 무난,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네요. 무난, 무난하게. 야스오도 내가 이길 수 있나? 좀 힘들 수도 있겠군. 호호.
싸울 준비 됐나?
호호. 너무 무난한데 이게 top 쪽, 와, top 세 명이서 흔들고 있고 여기 우리 마치 뭐 역할 분담 나눈 것처럼 자연스럽게 하고 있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잘 깔렸다.
사 엘에스아 티
세 명이라
돌이킬 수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리하면은 큰일 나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습니다. 씨에스를 내가 생각보다 못 챙겼는데
목표는 벌써 정해.
잭스님도 이게 순삭 딸 것 같거든요. 가자 가자. 와드 없고 포션 미리 먹어두겠습니다. 이거는 포션 미리 먹어두고.
아군이
나이스. 돈이 약간 부족해. 삼백 원 부족하다. 삼백 원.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삼백 원이 부족해. 삼백 원이 부족합니다. 삼백 원 마저 채우고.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러워.
오호.
전장의 지배자.
좋습니다. 어우, 삼백 원 딱 채웠네요. 음, 좋아. 조냐를 먼저 사오고 싸워야 되긴 하는데 상황이 이렇게 된 이상 걸어가겠습니다.
능력이 되니까.
그냥. 잠깐만, 이게 싸움이.
전장의
Nice, nice, nice. 서렌이 탁 이제 타이밍 좋게 탁 뜨면은 되는데, 서렌, 서렌 각 아닌가요 이거? 카타가 너무 잘 크긴 했어 지금. 카타가 너무 많이 커가지고. 좋습니다. 게임이 엄청 많이 기울었네요. 음, 이렇게 많이 기울었다. 기울, 기울.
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어, 어, 미드 언제 오셨대? 어, 억제기 두 개 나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top 억제까지? 뭐 정, 개인적으로 정비하고 싶은데 정비 안 해도 이길 수 있긴 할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정비 좀 하겠습니다. 버리고 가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금 막 그럴 수 있지만, 어.
싸울 준비 됐나?
안 갔으면 다 쓰는 거거든요? <coughs> 사실 안 갔어야 돼, 여기서는. 어, 안 가는 게 맞는 건데. 갔어, 내가 집에. 내가 집에 가버렸어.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공허 지팡이 가주시고. 잔인, 잔인. <laughs> 잔인하시구만. 스턴이나 뭐 덫 같은 걸로 빨리 끊는 거 아니면은 캐틀님 입장에서도 저를 상대하기가 까다로울 것 같고, 사백 원만 더 모으면 되는데 사백 원. <coughs> 두꺼비도 먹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음. 이렇게 됐네요. 음. 예예.